자, 반갑습니다. 9월 24일이고요. 오후 4시 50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주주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장중에 에코프로가 좀 다소 좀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직까지 5일선과 21선을 돌파하지 못했고 하단에 이제 47,700원에 대한 지지 가격이 존재를 하고 있지만, 그죠? 조만간 이번 주 내로 여러분들 양봉을 만들면서 5일선과 21선을 넘어서 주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47,700원을 이탈했을 때 좀 강하게 또 실망 매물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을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가 좀 중요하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요. 자, 여러분들께서 또 장기적으로 이제 끌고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내용은 요거밖에 없어요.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만 이제 체크를 해드리면 되는데, 제가 이거부터 여러분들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를 좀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모든 종목들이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삼성전자도 포함이 될 것이고 두산에너빌리티도 포함이 될 것인데, 내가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에 대한 투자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 성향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투자 목적 여러분들, 그죠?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함인데 내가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목표로 하는지 아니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2차전지 산업의 성장을 보고 투자하는지에 따라 접근 방식이 여러분들 달라져야 된다는 부분이에요. 자, 내가 만약에 이 에코프로를 여러분들 뭐요? 단기 관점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자, 5일 이동 평균선이 여러분들 기준이 되면 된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5일선을 여러분들 이렇게 돌파하는 요 날 있죠. 요 캔들. 이제 5일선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돌파할 때 여러분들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5일선을 이탈할 때 요 날짜에 여러분들 이탈을 했죠. 요 날짜에 여러분들, 자, 5일선 이탈하는 요 시점, 요 가격 있죠. 요 가격에서 여러분들, 자, 매도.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 그쵸? 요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5일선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를 한번 해 보십시오. 이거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꾸준히 사용해 보세요. 꾸준히. 그래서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 5일선을 넘어서게 되면, 그쵸? 이번엔 5일선과 21선이 좀 같이 있기 때문에 요거 두 개 한 번에 넘게 되면 또 세력 신호가 하나 뜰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또 체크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 진행을 하면 되겠고, 자, 우리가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2차전지 산업의 성장성과, 그죠? 요런 부분을 좀 여러분들께서 가져가겠다 하시면 요걸 보시면 돼요. 요거를 제가 이따 풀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준비해야 돼요. 리스크 감수 능력인데, 자, 주가 어때요 여러분들? 항상 이런 변동성이 있습니다. 그죠? 이 투자금 내가 사자마자 여러분들 손실이 발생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여러분들께서 감당할 수 있는지 스스로 파악을 해야 돼요. 내가 만약에 사자마자 마이너스 5% 떨어졌어, 마이너스 10% 떨어졌어, 그죠? 마이너스 30% 떨어졌어. 내가 요 안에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이 손실 금액이 어느 정도까지인지 여러분들이 먼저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진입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 자금, 그쵸? 자, 우리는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한 종목에 몰빵할 필요는 전혀 없다. 그래서 내 여유 자금에서 지금 현재 에코프로의 비중을 몇 프로까지 여러분들 둘 것인가, 여기에 대한 부분인데, 부족하다고 해서 내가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한 번도 못 받는데, 그죠? 만약에 이제 은행의 힘을 빌린다, 즉 대출을 통해서 여러분들 무리한 투자를 한다, 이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의 자금 내에서 하시는 걸 권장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코프로를 우리가 좀, 그쵸? 장기적으로 가져갔을 때 고려해야 할 내용이 무엇인가, 그쵸? 고려해야 할 내용. 여기에는 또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 예상 상승률까지 여러분들한테 좀 제공을 해 드릴 거니까 좀 끝까지 좀 집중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 말씀을 좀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자, 오늘 또 공시가 두 개 나왔습니다. 공시가 두 개 나왔는데, 자, 요거 여러분들 타법인 주식 출자증권 처분 결정이 있죠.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약 한 8천억 정도 여러분 처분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어떤 또 공시가 나왔냐, 그쵸? 자, 비철금속 재련, 니켈 제련소에 관련된 1978억에 대한, 그쵸? 뭐야, 주식을 취득했다. 취득 후 지분율이 여러분들 19%예요. 자, 요거는 현금으로 취득을 했고, 에코프로 BM의 주식을 이제 처분을 하고 나서, 자, 이 현금을 사용한 것으로 좀 풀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국내 2차전지 산업의 핵심 기업이기도 하지만 산업 전반적인 이 동향과 이 개별 기업의 이제 경쟁력을 함께 좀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 우리 오늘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께는, 자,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자, 무료 혜택을 드릴 거예요. 영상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그죠? 자, 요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밑에 제가 여러분들, 자, 어떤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지, 그죠? 그리고 입장할 수 있는 링크까지 여러분들 포함해서 다 안내되어 있으니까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 돼요. 뭐 무료 종목 추천은 당연한 거고요. 다양한 종목 주요 가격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이따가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BM뿐만 아니라 머티까지 주요 가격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영상에서. 자, 그리고 이제 기법 자료 그리고 기법 영상 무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서? 자, 여기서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입장하시면 여러분들이 상단에 이 고정된 메시지부터 먼저 확인을 해주세요. 여기 누르시면, 요거 누르시면 제가 여러분들, 그쵸, 단타 맥점 잡는 방법, 그쵸? 그리고 자, 기법 영상이에요, 요거는. 그리고 자, 매매 꿀팁, 그죠? 그리고 이건 자료입니다. 다운로드 가능해요. 그리고 요거는 자, 오전 단타 치는 방법, 그쵸? 요거예요. 요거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이거 다 무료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특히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은 자, 신청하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내가 텔레그램을 이용하지 않는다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분들께도 혜택을 드릴 겁니다. 구독만 해주시면 무료 단기 종목을 저희가 챙겨 드릴 거예요. 여기 신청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자, 구독 두 글자 작성 후 전송만 해주시면 돼요. 7676-4223입니다. 7676-4223. 뭐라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작성 후 전송만 해주셔도 앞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여러분들 이 단기 종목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드릴 거니까 구독만 해주시고 여러분들 신청해서 기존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봐야 될 게 뭐예요? 그쵸? 요겁니다. 요거. 내가 좀 길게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약 한 40% 정도까지는 충분히 여러분들 상승을 좀 열어둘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이제 47,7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고 돌려준다면, 그쵸? 그러면은 보자. 최소 20에서 여러분들 최소 40%, 최소 기준입니다. 최소. 더 가져가면 여러분들 과거에 고점이었던 그 가격대까지 우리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27만 4천원. 여기까지는 장기적으로 가져갔을 때, 그쵸? 여기까지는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이다. 그 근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린다면 요거예요. 자, 2차전지 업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당연히 고려를 해야 됩니다. 최근 2차전지 산업이 이 공급 과잉과 이 원자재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죠. 그리고 25년 들어서 긍정적인 신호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이 중국의 이 감산 정책과 그 다음에 전기차 시장의 꾸준한 성장, 그죠? 이 산업의 회복을 이끌고 있다라고 봐도 크게 무방하진 않습니다. 에코프로와 같은 소재 기업들에게는 좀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을 하고 있는데, 자, 전기차 시장에 대한 성장, 그쵸? 뭐가 있을까요? 지금 현재 인공지능을 통해서 여러분들 자율주행이 엄청나게 이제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자율주행은요, 대부분 여러분들 전기차에 들어갑니다. 로보택시, 뭐요? 테슬라죠. 그쵸? 자율주행, 로보택시. 자, 이처럼 빠르게 여러분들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이 늘어나게 되고 인공지능 발전으로, 그러면 2차전지 배터리 수요는 더 클 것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게 로봇 산업이죠. 전기선 꽂고 다닐 거 아니잖아요. 배터리 씁니다. 자, 이 로봇 산업이 테슬라 쪽에서는 전기차보다 로봇을 한 2배에서 3배 정도 더 생산을 할 거다. 뭐 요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전기차보다는 작겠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배터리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이 인공지능 산업 때문에 여러분들 뭐요? 전력 많이 필요해졌죠. 자, 원자력, SMR, 그리고 여러분들 친환경, 그쵸? 자, 이 세계 에너지를 발전시킬 수 있는 이 내역 중에서 과연 뭘로 앞으로 이제 비중을 좀 많이 채울 것인가, 그렇죠? 국내에는 이제 친환경 관련돼서 계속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고, 이 태양광과 풍력이 활성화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ESS 에너지 저장 장치예요. 이 신재생 에너지 발전이 확대되면서 ESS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ESS는 2차전지 시장의 또 다른 주요 성장축이 될 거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어요. 근데 주가는 빨리 반응을 안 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좀 답답하게 움직일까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만간 여러분들한테도 기회가 오는 부분이에요. 기회가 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경쟁사도 좀 봐야겠죠. 대표적으로 이제 에코프로 그룹은 이제 양극재를 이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그죠? 양극재를 생산하는 기업인데, 이미 이제 이번에 투자건도 그래요. 오늘 공시 나온 것도 그렇고 인니의 니켈, 그죠? 재련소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양극재가 이제 뭐가 있어요? 삼원계가 있죠. 근데 하이니켈이라는 게 있어요. 니켈이 여러분들 90% 이상 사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니켈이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코발트나 망간보다. 그래서 이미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요걸 활용해서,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투자를 한 부분에서 지분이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공장을 가동하게 되면 연간 한 1,800억에 대한 매출이 아닌 여러분들 이익이 2030년까지 매년 발생할 것이다. 자, 이 기대감을 갖고 있어요. 매출이 늘어난다는 얘기고 그에 따라서 이익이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럼 주가도 당연히 따라가야겠죠. 그죠? 근데 기술 경쟁 쪽에 있어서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이라 LG화학, L&F, 코스모 신소재 다양한 국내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양극재 기술 개발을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에코프로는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 경쟁 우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이걸 확정짓기 위해서 여러분들 소재 가격을 낮출 수 있는 수직 계열화에 대한 완성이 나타났어요. 이게 굉장히 큰 포인트예요. 자, 여러분들이 양극재가 필요해. 근데 에코프로 BM에서 만드는 양극재와 포스코 퓨처엠에서 양극재, L&F에서 양극재, 얘네들이 다 양극재를 생산하잖아요. 근데 똑같은 하이니켈 90이야. 근데 가격이, 그쵸? 에코프로 BM께 싸네? 그러면 내가 어디서 여러분들 구매할 거예요? 그쵸? 똑같은 성능이면 가격이 낮은, 그쵸? 그 회사의 제품을 사야 되는 게 맞잖아요. 왜? 저도 이제 양극재를 사가지고 배터리를 만들어서 남겨 먹어야 되니까.
그럼 소재 가격이 줄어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경쟁력이 앞으로 여러분들 에코프로, 그쵸? 매출에 큰 영향을 줄 것이다. 에코프로 머티나 에코프로 BM까지, 그쵸? 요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 우리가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소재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원자재 가격에 매우 민감하다. 그쵸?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시경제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제 원자재 가격에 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뭐 매일 체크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체크를 하면 되는데, 이 리튬이라든지 니켈 주요 광물의 가격 변동, 그쵸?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줬어요. 23년도에 엄청나게 상승했다가 7월부터 여러분들 미친 듯이 빠졌잖아요. 원자재 가격의 하락, 그쵸? 원자재 가격의 하락은요, 자, 어떤 부분에서 이제 손실이 발생하냐면 내가 산 가격이 요때요. 100만 원, 그쵸? 리튬 가격이 100만 원대였는데 요걸 사놨어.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내가 이제 리튬을 가지고 있는 재고에서 내가 100만 원에 샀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 뭐 50만 원 됐다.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50이 생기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손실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종합적으로 볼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에코프로는 2차전지 산업의 회복과 함께 강력한 기술력과 그리고 지금 만들어진 이 수직 계열화를 바탕으로 성장할 잠재력이 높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에코프로를 제가 왜 20에서 40% 정도 우리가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게 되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파동이 어때요, 여러분들? 쭉 내려오다가 이제 여러분들 추세 전환이 나타났어요. 그럼 1차적으로 상승하고 나서 여러분들 조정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상승하고 나서 또 조정이 있을 거야. 이게 뭐예요? 엘리어트 파동이잖아요. 그죠? 지금 에코프로는 제가 여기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20에서 여러분들 40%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돌려주더라도 이 상단에 58,000원, 61,000원에 대한 여러분들 저항 가격이 있어. 요거 넘어서게 되면 여러분들 69,700원 근처까지 여러분들 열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지금 내가 지금 48,800원인데 에코프로가 오늘 매수를 해가지고 내일부터 오른다고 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의 약 한 20%에서 40%는 자, 확보를 좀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에코프로 BM은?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로 이 하단에 여러분들 11만 4천원대 지지 가격이 있는데 요거 이탈하게 되면 10만 7천원까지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이거 안 나오길 바라야 돼요. 안 나오는 게 좋습니다. 상단에 이제 14만원대가 여러분들 단기 다음 이제 저항 가격으로 보시면 되는데, 요거 넘어서게 되면 그 다음 가격이 여러분들 자 18만원 근처입니다. 요거 여러분들 두 개 가격 체크를 꼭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에코프로 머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상단에 54,000원, 65,000원, 100,000원, 그쵸? 요 세 개의 여러분들 가격만 체크를 해 놓으세요. 넘어설 때마다 갱신을 할 거예요. 근데 요 구간에서 새로운 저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저항이 발생되면이 제가 바로 이 방에 여러분들 바로 공유를 해 드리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여러분들 헤쳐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텔레방에서. 근데 그 공유를 해드릴 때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실전 매매할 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쓰는 매매 방법이 있거든요. 그걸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쓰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최근 상승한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 이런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쓰는 매수 포인트인데, 자, 이게 하나만 뜰 때가 있고 두 개 연속으로 뜰 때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두 개가 연속으로 떴던 종목이 지금 보시는 이 레인보우 로봇, 그죠? 자, 이것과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자, 여기 보시면 연속으로 두 개 떠 있죠. 그죠? 그리고 한전기술, 이 연속으로 뜨는 거는 잘 안 나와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연속 두 개가 떴을 때 흐름이 공통된 점이 뭐예요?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죠? 급등 흐름이 나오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이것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연속적으로 좀 이어지면서 추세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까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그죠? 연속으로 두 개 뜨고 나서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죠? 이번에 제가 시장을 보면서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두 개의 신호가 뜬 종목이 있어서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한테 두 가지 선택 사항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자, 이 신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여기 여러분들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이 고정된 메시지에 보면이 자, 신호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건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신호가 아니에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에 뭐가 있냐? 자, 신호 검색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영상 따라 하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수식은 여기 여러분들 신호 검색 수식 여기다 넣어놨어요. 벌써 이제 700분 넘게 이 신호를 만드셨다는 건데, 그죠? 요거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 찾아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종목이 어떤 섹터이냐, 어떤 기업이냐 이걸 떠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신호가 두 개 연속으로 뜨게 되면이 조만간 여러분들 자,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죠? 그죠? 그 흐름입니다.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몰랐던 재료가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그걸 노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내가 신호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받아볼 건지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종목 받으실 분들은 간단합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제가 이 번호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7이라고 남겨주세요. 7. 딴 거 필요 없습니다. 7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그죠? 매수가 그리고 자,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청을 꼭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